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25년을 맞이해서 2025년 trend prediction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2025년에는 좀 어떤 트렌드가 rising 될지, 어떤 아이템들이 많이 보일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좀 여러분들이랑 공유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앞으로 25년에 참고할 그런 트렌드 키워드들이 뭔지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여쭤보실 것 같아서 일단 제가 지금 입은 맨투맨은 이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상의가 예쁜 거를 입고 찍고 싶어가지고 오늘 입어봤어요. 이제 키워드들을 하나씩 보자면 일단 첫 번째 키워드는 boho chic입니다. 컬렉션에서도 많이 보이고 뜨는 트렌드 키워드 중에 하나인데요. 보호 무드의 아이템들이 되게 많이 보이고 있어요. 작년부터 좀 rising 됐던 스웨이드 소재 아이템들이나 tassel이 달린 제품들 이런 것들도 해당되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좀 flow한 형태의 아이템들, 러플 디자인들을 주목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런 되게 angelic한 러플 있잖아요. 저도 이런 셔츠류를 요즘 좀 되게 찾아보고 있는데 이런 러플 포인트도 많이 사용되고 화려한 패턴이나 시스루 소재, 레이스 소재 등도 전반적으로 좀 해당하는 그런 무드예요. 다음 키워드는 animal print예요. 저번 시즌에 많이 보였던 게 호피 프린트, 그리고 이런 송치 패턴들이 많이 보였잖아요. 이런 느낌의 패턴들, printing들 앞으로도 계속 사용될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 많이 보일 것 같은 게 zebra 패턴 비슷한 느낌들인데요. 이런 식의 zebra 패턴 아이템들도 슬슬 보이는 것 같아서 호피나 송치가 질리셨다, 이미 있다 하시는 분들은 zebra 쪽으로 살짝 넘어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drop waist pleats입니다. 말 그대로 drop waist, 허리선이 되게 아래에 있는 그런 플리츠 제품들을 말하는데, 뭐 일단 이런 플리츠 스커트 자체도 low rise로 나오는 제품들이 요즘 되게 많고요. 스커트가 아니더라도 원피스, 허리선 자체가 되게 밑에 있어서 거기서부터 좀 flow하게 떨어지는 이런 원피스류도 많이 보이고 있고, 아니면 자켓에 적용된 형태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켓 밑부분이 flow하게 퍼지는 형태의 아이템들도 슬슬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제 low waist가 좀 여기저기로 되게 확장되는 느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템들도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키워드는 massive한 waist band입니다. 말 그대로 아예 이렇게 두껍고 bold한 허리 밴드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본 아이템들은 이렇게 가디건에 허리 밴드가 아예 두껍게 나온다던가 아예 티셔츠 밑에 줄이가 엄청 두껍게 잡히는 이런 형태인데, 이런 실루엣이 볼륨감을 주는 동시에 슬림할 부분은 또 슬림하게 잡아주는 그런 핏감이라서 되게 매력적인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정도로 좀 실루엣을 다양하게 표현해보는 아이템들로 풀어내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키워드는 sporty mood입니다. 이거는 뭐 작년부터 너무 많이 라이징 됐던 키워드인데 아마 올해도 조금 조금 계속 보일 것 같고요. 작년에는 이제 아디다스 트랙 팬츠가 엄청 인기였잖아요. 이제 그런 아이템들이 계속 다양한 제품들에 믹스돼서 나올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제가 되게 마음에 들었던 제품은 요거 디올에서 이렇게 부츠에 스포티한 라이닝 포인트가 들어간 아이템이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풀어내는 것도 되게 귀여운 것 같고 이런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그냥 아이템 믹스 매치로 연출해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되게 좋아하는 코디인데 뭐 로퍼랑 트랙 팬츠를 같이 신는다던가 셔츠에 매치를 한다던가 되게 딱 봤을 때는 다른 스타일 매치 안 될 것 같은 아이템들을 한 코디에 녹여내는 그런 스포티 코디들이 많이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 키워드는 low waist의 부츠컷 진이에요. 여기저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스키니진 키워드잖아요. 스키니진이 돌아올 거냐 말 거냐 이런 건데 사실 저도 스키니진이 안 왔으면 좋겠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오버한 팬츠를 너무 좋아하는데 그나마 요즘 좀 손이 잘 가는 스키니한 아이템이 너무 딱 붙는 과거의 그런 쫄쫄이 같은 스키니보다는 적당히 몸에 슬림하게 붙으면서 너무 꽉 조이지는 않는 그런 형태의 아이템들이고 개인적으로는 low waist에다가 이런 부츠컷 형태의 제품에 좀 눈이 가는 것 같아요. 약간 2000년대 초반 느낌도 나면서 BOHO CHIC 무드에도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서 슬림한 팬츠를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아이템들로 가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4분의 3 슬리브예요. 이거는 제가 작년부터 꾸준히 좋아하고 있는 키워드 중에 하나고 이렇게 4분의 3 슬리브, 말 그대로 7부 정도 기장의 슬리브를 말하는데 작년에는 좀 티셔츠 위주로 많이 보였다면 이제는 뭐 자켓이나 가디건 등에도 적용된 형태들이 다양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슬리브가 주는 특유의 클래식함이나 2000년대 그런 무드가 있다고 생각해서 이런 식의 상의 아이템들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제가 저번 브랜디 멜빌 하울에서 좀 요런 기장감의 상의류를 많이 보여드렸었거든요. 가볍게 거기서 도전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키워드는 fitted 자켓입니다. 말 그대로 좀 핏되는 형태의 자켓인데 작년까지는 되게 oversizing한 막 어깨 이러고 파워 숄더 이런 자켓들이 많이 떴다면 이제는 좀 요런 fitted한 자켓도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자켓은 하나쯤 있으면 실루엣적으로 연출하기가 되게 좋거든요. 뭐 오버한 팬츠를 입거나 오버한 스커트를 입었을 때 이런 fitted한 자켓을 입어주면 되게 매력적인 실루엣을 연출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해요. 이런 블레이저류들도 많이 보이고 아니면 이런 청자켓류도 많이 보이고 빈티지에서도 이런 레더 자켓 같은 거를 도전해볼 수가 있거든요. 되게 다양하게 적용해볼 수 있는 키워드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번 넣어봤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캡 슬리브예요. 이런 슬리브들이 또 슬슬 보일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된 셔츠류가 사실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름이 되면 빨리 구매해서 입고 싶은 그런 셔츠기도 하고요. 이런 실루엣의 아이템들도 요즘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큰 카라가 달린 니트들이에요. 큰 사이즈의 카라가 달린 제품들이고 가디건에도 달리고 니트에도 달리고 좀 다양하게, 그래서 어떤 아이템에 달리냐, 어떤 컬러냐, 소재냐에 따라서 되게 다양한 무드가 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떨 땐 되게 키치하고 어떨 땐 되게 빈티지하고 어떨 때는 클래식하게 풀어낼 수도 있고 되게 다양한 매력이 적용될 수 있는 그런 키워드라고 생각해서 요즘 좀 이런 큰 카라 아이템들이 눈에 밟히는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구매한 이런 오픈 YY 니트도 살짝 그런 느낌이라서 요즘 되게 잘 입고 있어요. 다음 키워드는 브라 트렌드입니다. 이게 뭐냐 싶을 수도 있는데 살짝 이렇게 넥이 깊게 파인 티를 입을 때 안에 브라가 보이게 연출하는 그런 레이어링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그런 막 seamless 브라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레이스 나시를 입어도 되고 아니면 조금 패턴 포인트를 주고 싶은 나시를 레이어링 해도 되고 다양하게 연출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루엣 자체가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띡 파인 옷만 입는 게 아니라 안에 뭔가 한 번 더 나시가 레이어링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 되게 마음에 들고 올 봄에 단독으로 티만 입기 조금 심심하다 할 때 이렇게 다양하게 레이어링 해보기 좋을 것 같아요. 다음 키워드는 컬러인데요. 퍼플 컬러입니다. 작년까지 이제 버건디가 되게 트렌드였잖아요. 올해는 좀 퍼플 컬러에 주목을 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퍼플 아이템들을 슬쩍슬쩍 보고 있는데 요즘 마음에 드는 거는 이 로우 클래식의 코트가 있더라고요. 이게 스웨이드 소재로 된 퍼플 코트인데 퍼플이 너무 쨍한 퍼플이 아니라 되게 딥 다운된 진한 포도 컬러라서 되게 고급스럽게 잘 풀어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은은한 컬러는 도전해보기 쉽기 때문에 생 보라 이런 느낌보다는 이런 좀 톤 다운된 퍼플 느낌의 컬러들에 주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다크 로맨틱입니다. 말 그대로 좀 고스한 무드의 이런 어둡고 락시크스러운 옷들에다가 로맨틱함과 러블리함이 살짝 가미된 그런 키워드인데요. 레이스나 러플 소재 아니면 되게 플로우한 형태감, 어두운 컬러들을 되게 다양하게 활용한 그런 룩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런 무드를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이런 것들은 컬러보다는 좀 실루엣적으로 룩의 변화를 주는 그런 코디잖아요. 어떤 아이템으로 어떤 실루엣, 어떤 핏을 연출하는지가 되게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코디 중에 하나기도 해서 이런 룩들도 올해 좀 많이 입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의 취향에 맞게 풀어내면 되는 것 같아요. 클래식에다가 러블리한 느낌을 섞어줘도 되고 아니면 릭 오웬스나 앤드밀미스터처럼 좀 더 다크하고 고스한 느낌으로 가줘도 되고 되게 다양하게 나에게 어울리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키워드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키워드는 high top이에요. 요즘 high top shoes들이 되게 많이 보이고 있고 저도 계속 눈이 가고 있는데 컬렉션들에서도 좀 많이 나왔거든요. 이런 high top shoes들이 여기저기 컬렉션들에서 많이 보이기도 했고 또 뜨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이자벨 마랑 스니커즈. 이 high top shoes가 요즘 빈티지 샵에서도 되게 많이 보이고 해외 코디들에서도 엄청 많이 보이더라고요. 저도 사고 싶어가지고 여기저기 보고 있는 중인데 아직 찾지 못해서 구매는 하지 못했습니다. 요런 스니커즈들 요즘 되게 많이 보이는 것 같고 그래서 25년 신발은 요런 high top 스니커즈에 좀 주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또 다른 슈즈 키워드 하나가 open toe heel입니다. 저는 이 trend prediction 찍기 전에 미우미우 컬렉션은 꼭 정독을 하는 편인데요. 몇 년 전부터 좀 트렌드 아이템들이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인 아이템 중에 하나가 이런 open toe heel이에요. 말 그대로 앞에가 뚫린 거, 발가락 부분이 구멍이 난 그런 구두를 의미하고 정말 예전에 유행하던 그런 아이템들인데 요즘 이렇게 다시 보이고 있더라고요. 제가 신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힐 제품도 앞으로 좀 많이 보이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제가 정리한 키워드들은 모두 소개를 드렸습니다. trend prediction은 다시 한번 정말 주관적인 영상이기 때문에 저의 취향과 저의 생각들이 좀 가득가득 담겨 있고요. 참고용으로 이 영상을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이런 키워드들을 참고해서 앞으로 아이템들을 좀 구매하고 스타일링을 연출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trend prediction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